오늘도 역시 카메라 켜져 있네. 야, 오늘 우리가 우주선 개발했잖아, 에반.
응.
한번 우주선 타볼까? 어?
응. 야, 내 카메라에 안 보여.
뭐야? 보이네.
이제 보이네. 근데 너가 <laughs> 안 보여, 이러면은.
야, 내가 더 중요해. 뻥이고, 여기, 됐어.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에 블루스톤까지,
에이! 야.
블루스톤까지 끼워줬고.
아! 야, 물, 물좀 끼우고 한참이니까 부서진다. 다른 데 해야 되겠다.
잠깐만, 아니야, 준영. 괜찮아. 비켜봐. 이렇게 하고 태워봐. 그렇게 하면 되지. 그지? 어? 티비 유튜브. 유튜브. 하, 아, 아, 어, 어, 어. 어, 유튜브 보고. 야, 주핑크스, 너가 탈 우주선은 알려줘?
왜?
어? 알려줄까? 알려줄까, 그리 핑크스? 어? 없어. 아니, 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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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! 왜 나만 없어? 어쩔 수 없어. 그지? 그지?
왜 핑크스만 없냐?
우리 핑크스가 있으면 하늘에서 우리 괴롭힐 것 같잖아.
어, 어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지금부터 나의 문제를 맞춰야. 안 그러면, 안 그럼, 안 그러면 너 이제 못생긴 골렘이 될 거다.
무엇이? 그래, 문제 무엇이냐?
다른 사람, 다른 사람들도 다 못, 다른, 너희 같은 다른 인, 인간들도 못 맞춰서, 못 맞춰서 못생긴 골렘이 됐다.
빨리 문제 내봐. 우린 사람이 아니야, 어차피. 우린 몬스터야.
아침에는, 아침에는 네 발, 전, 점심에는 세, 두 발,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, 밤에는, 밤, 저, 아니, 저녁에는, 저녁에는 세 발인 것은
아니, 저녁. 인간?
정답!
우리가 그걸 왜 몰라. 진짜, 그지?
첫 번째는 다 맞, 첫 번째는 다 맞췄다.
아, 됐어. 비행할래.
야!
야, 빨리. 하는 나라, 해봐.
어, 얼굴 안 나왔어. 그지? 어, 내려와, 내려와. 잘못하다가 최준명님 얼굴이라 나오면 큰일이야. 그지?
최승만, 최승만님도 아이야. 자, 됐다.
음, 그러니까 얼굴이 안 나와.
돌아가자.
그냥 여기 있자. 나 가기 귀찮아. 아, 왜 우주선이 생겼냐, 근데.
어.
그리핑크스가 말하길. 왜 우주선이 생겼냐. 야, 뭘 따돌려.
겨우 다 돌렸네. 그, 그, 그 노란색 개.
뭐 헛소리야. 우리 날지도 않았는데. 아, 뭐하지 이제?
야, 겨우 다 돌렸어.
아니, 뭔 따돌려. 걔가 직접 귀찮아서 간다고 해서 갔구만.
맞아.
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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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. 저는, 나는 카이다. 카이, 카이, 카이. 내가 까면 빛나지. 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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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.
그럼 나는 골렘이다. 골렘, 골렘, 골렘.
야가 내 대사야. 따라하지 마. 따라하지 마.
<laughs> 미안해.
따라하지 마. 내 대사를 왜 뺏어가고 있어?
나 간다. 야, 근데 넌 안 나오지 않았냐?
음. 어, 안 나왔어.
근데 너도 들어가! 오,
뭐 헛소리야. 나 이제 오늘부터 나오기로 한 애야.
에이끼!
야, 나 오늘부터 나오기로 했거든.
그거는
야, 야, 꼴렘 따와보고 싶어?
에이끼!
뭐야, 뭔 헛소리야.
욕했잖아.
탁!
내가 욕했는데 그것도 몰라.
끝!